당신에게 삼육대란?
저에게
모르겠습니다.
새로운 경험?
개척지입니다.
더 넓은 세상입니다.
상상 그 이상입니다.
안경이다.
토끼굴입니다.
아낌없이 주는 나무입니다.
저에게 삼육대란 자라나는 나무입니다.
참치요. 바닐라비.
두유다.
두유? 두유 삼육?
인서울대학입니다.
장학금?
가족 같은 곳입니다.
자랑할 만한 곳입니다.
자랑스럽고 싶은 곳입니다.
제 인생을 메이크업하는 곳입니다.
중요한 삶의 터닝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.
삼육대학교란 안식처이다.
내 꿈을 이루게 해주는 발판이다.
디딤돌입니다.
기회다.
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시작하는 장소입니다.
희망의 공간입니다. 저를 성숙하게 만들어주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.
데뷔 무대입니다.
나에게 살 공간을 제공해주는 터전이다.
수럽이다.
가족.
사랑이다.
선물입니다.
집 같은 곳?
집인 것 같아요. 지금 방학 같은 거 다 포함해도 한 2년 시간이 한 90% 이상은 학교에서 보냈던 것 같아요. 이제 기숙사에도 살고 그러니까.